이 아합의 캐릭터가 오늘날 우리들의 캐릭터가 아닌가 생각을 해봐요. 하나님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 주시고 뭔가를 결정할 수 있는 결정 권한을 주셨어요. 그때 떠넘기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이 원하지 않는 그런 결정들 여러분 스스로도 하고 싶을 때 당신이 결정한 대로 내가 할게. 자, 와닿죠? 예? 저를 보세요. 나도 결정할 수 없을 때 난 당신이 하자는 대로 할게. 하나님 앞에 그거는 옳지 않은 거예요. 우리가 각자가 태어날 때부터 갖고 있는 그 기질이 있어요. 성장하는 과정에서 완전히 굳어진 그 모습들 때문에 우리가 어떤 방법을 풀어갈 때에 그 방법을 선택할 때가 있어요. 하지만 그거를 좀 빨리 포기해야 돼요. 소심했던 아합과 반대로 대담하고 대범했던 여자 이세벨. 이 사람들을 보면서 우리가 오늘 무엇을 느낄까? 자, 엘리야가 예언한 대로 열왕기하 1장 2절에 보면 아합의 후손인 아하시야가 어떤 일을 겪게 됩니까? 아하시야가 사마리아에 있는 그의 다락 난간에서 떨어져 병들매 떨어졌는데 어디가 다친 거죠. 사자를 보내며 그들에게 이르되 가서 에그론의 신 바알 세붑에게 이 병이 낫겠다 물어보라 하니라. 이게 하나님의 자녀가 해야 될 일이 아니라는 거. 우리 예전에 제가 1부 때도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복음을 알기 전에는 그럴 수 있다고 충분히 생각합니다. 손은 들지 마세요. 여러분 중에 예전에 이렇게 혹시 무당을 찾아가거나 아니면 점을 보거나 그랬던 분도 계실 수 있잖아요. 그거는 저는 정죄하지 않아요. 왜? 몰랐을 때 했던 거니까 그건 제가 이해해야 되고 뭐 충분히. 근데 지금은 우리가 그런 이상한 짓 안 하잖아요. 왜? 만유의 주재 되시고 만왕의 왕 되시고 우주를 통치하시는 우주의 통치자. 정말 전 여기에 꽂혔거든요. 뭐냐면 늘 말씀드리지만 과학을 알고 우주를 알면 하나님의 존재를 부인할 수 없다 그랬잖아요. 그 끝없는 우주를 지금도 통치하시는 그 하나님, 조금도 오차, 한치의 오차도 없이 정확히 때마다 시마다, 때가 되면 나뭇잎이 떨어지고 때가 되면 새싹이 돋고, 이거를 순환하는 거를 어떤 자가 계속 관리하겠습니까?
정확히 이루어져 가고 있는데 그분을 믿고 따르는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가 어떻게 사람에게 나의 미래와 길흉을 의지할 수 있겠습니까? 너무 자존심 상하는 거죠. 엘리야가 열왕기하 1장 4절에 그 상황을 보고 너무 화가 나서 그렇게 예언했다고 얘기했어요. 너 침상에 올라갔다가 내려와 죽지 못, 너 내려오지 못할 거야. 너 그대로 죽을 거야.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가 자존심도 없냐? 이거예요. 네 아버지는 그렇다 쳐. 너는 뭐냐 지금? 이거예요. 우리의 결정은 다음 세대까지 영향을 계속 줍니다. 계속 영향을 줍니다. 여러분이 결정하셔야 돼요. 여러분이 결정하고 여러분이 판단하고 여러분이 행동하는 겁니다. 그거를 다른 사람한테 떠넘기지 마세요. 오늘 하나님이 열왕기상 21장 5절로 10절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그겁니다.